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미국 장애인법, 줄여서 ADA라고 하는 것에 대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장애인법은 비교적 역사가 짧습니다. 1990년에 제정된 법률이고요. 장애를 가진 개인들이 사회의 다양한 영역에서 차별을 받지 않도록 보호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주요 내용 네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는 고용이 있습니다. 이 고용과 관련돼서 CPSM 시험을 보시는 분들은 잘 알아둬야 되는데 시험에 잘 나오죠. 고용주가 장애를 가진 개인에 대한 차별을 하지 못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. 채용, 승진, 보상, 직무 훈련 등 고용의 모든 측면에서 적용이 되고 가장 핵심 중에 핵심은 합리적인 편의를 제공해야 되죠. 예를 들어서 장애인이 휠체어를 타고 다니는데 턱이 있어서 움직이지 못한다 라고 하면 움직일 수 있도록 턱을 제거해 줘야 됩니다. 이를 통해 장애인이 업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지원해야 되죠. 두 번째는 공공서비스. 주정부 및 지방정부가 제공하는 모든 서비스 프로그램 활동에서 장애인이 접근성을 가질 수 있도록 활동에 대해서 차별을 금지합니다. 학교, 대중교통, 법원 등이 포함되고 있고요. 세 번째는 공공숙박시설, 레스토랑, 호텔, 극장, 병원, 소매점과 같은 숙박시설에서 장애인에 대한 차별을 금지합니다. 마찬가지로 손쉽게 편의적으로 접근할 수 있도록 물리적 환경을 수정하거나 서비스 제공 방식을 조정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통신이죠. 청각이나 언어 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전화통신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. 보통 TRS를 통해서 이를 구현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엔 예외 조항이 있습니다. 예외 조항에는 직원 수가 15명 미만인 사업체에는 적용되지가 않고요. 종교단체는 일부 예외가 적용될 수 있습니다. 이 ADA를 통해서 미국 내 장애인들이 평등하게 사회에 참여할 수 있도록 다양한 분야에서 접근성과 편의를 개선하는데 크게 개선을 했고요. 만약에 법률 위반 시 민사소송이나 연방기관에 제재 조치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. 오늘은 미국 내 장애인 차별법, 장애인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